안녕하십니까, 김훈태입니다. 아, 국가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지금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은 계엄으로 인하여 어, 계엄을 주도한 사람들은 다 내란죄로 지금 거의 그렇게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구속수사입니다. 대통령만 이제 대통령도 구속이 된 상황에서 지금 이제 대통령은 어, 공수처가 어, 검찰에 넘겼는데 이, 어, 검찰에서 어, 이제 법원에 넘긴, 넘기느냐 아니면 그냥 또 계속 불구속 상태에서 어, 수사를 하느냐, 이 두 가지 지금 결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했을 때 어, 법원에서 구속기간 연장을 안 해줬습니다. 두 번이나 걸쳐서 <clears throat> 공수처가 어, 수사할 그런 어떤 법적인 것이 어, 부족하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또 여러 가지로 어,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만 어, 윤 대통령, 윤 대통령 측에, 측에서는 빨리 석방을 해서 어, 빨리 석방을 해라. 어, 구속기한을 그렇게 연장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clears throat> 어, 뭐 여태까지 조사한 것이 별로 없다 할지라도 기존에 그런 많은 어, 그런 어, 계엄에 같이 있었던 사람들, 구속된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런 조사가 아, 이루어졌고 그 사람들이 구속되어 있기 때문에 음, 많은 것들이 확증이 됐기 때문에 어, 그냥 기소를 어, 어, 그러니까 구속된 상황에서 기소를 해야 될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어, 심우정 검찰총장 중심으로 해서 전국의 검사장들 같이 어, 그 문제 때문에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헌재에서 어, 김용현 장관하고 나와서 어, 진술을 하게 됐어요. 근데 어, 우리가 여태까지 봐왔던 것과는 좀 많이 달랐습니다. 어, 대통령은 거기에서 국방장관과 함께 거기, 거기 국회의원에 들어간 그런 군인들이 있는데 그 요원들을 빼내라 이렇게 했는데 어, 거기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음, 곽종근 그 분, 그 특수전 사령관 그분 <clears throat> 하고 얘기를 하면서 곽종근 그 사령관은 어, 요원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요원. 어, 먼저 어, 그 요원들, 의, 의, 요원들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어, 거기들 빼내라, 어, 빼내야 된다. 그런데 옆에서 자꾸 또 찔렀어요. 아, 그 의원, 그 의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뭐 이제 나중에는 뭐 어, 말을 흐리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원래 얘기했던 것은 요원이었습니다. 말이 전달, 전달 과정 가운데 많이 달라졌겠죠. 어, 대통령과 그 국방장관은 거기 요원들 들어갔으니까 지금 어, 국회의원들 있고 그런데 거기 빠져나와야 되지 않냐. 그리고 국회의원들 못 들어가게 다 자유를 제한했다 이렇게 했는데 원래는 그렇게 어, 국방장관이 거기 다 쌀려면은 만, 만 명 이상이 필요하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그것은 어, 어떤 뭐 정식적인 그런 계엄이 아니고 국민들한테 이런 상황을 알려야 되지 않겠냐 하는 측면이기 때문에 어, 이백오십 명 뭐 그 정도만 해라, 이백팔십 명 이 정도만 하라 했는데 국방장관이 쳐다봤을 때 조금 더 해야 되지 않냐 해서 조금 보충을 했, 했는데 그 보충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 <laughs> 거기서 그냥 나름대로 질서를 유지를 하고 그렇게 국회의원들 들어가지 말게 한 것은 아니다. 검문 과정에서 빨리 들어갈 사람들은 담을 넘어간 것이지 거기 국회의원 들어가게 거기 <clears throat> 어, 들어, 못 들어가게 한 것은 아니다. 이런 측면으로 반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그 모든 상황 들었던 얘기하고는 또 많이 상황이 달라요. 직접 상황을 들어보면 또 다른, 다른 것이 있습니다. 또 대면하면 또 다른 것이 있고. 근데 이제 유리창을 깨고 들어간 거 그런 것들이 이건 불법이 되겠죠. 음, 그렇지만 또 그것이 어, 탄핵 사유까지 되느냐 하는 문제가 지금 헌재에서 의논이 되고 있는데 특히 헌재에서는 음, 이제 그 선거 부정투표에 대한 거 그것을 어, 윤 대통령 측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것은 지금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빳빳한 투표지가 나왔어요. 빳빳한 투표지. 이것은 어, 대법원에서 그것은 이 범인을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기각시킨다 했는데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기각됐는데 진짜 범인이 있다는 걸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범인, 범인이 있다는 것처럼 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 가짜 투표지가 나왔다. 그, 그렇게 하는데 범인을 특정할 수 없어서 기각시킨다. 이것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아니, 이것을 가짜 투표지가 이걸로 보세요. 그 위패로 보십시오. 가짜 이거 가짜 돈 오만 원짜리 뭉텅이가 계속 나왔어요. 전국적으로 엄청난 뭉텅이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냐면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이걸 특정할 수 있다. 누가 누가 그걸 만들었는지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기각시킨다. 이건 아니잖아요. 지폐로 이렇게 대비해 봤을 때 어, 이렇게 해서는 안, 된, 안 된다는 거죠. 선관위에서는 그건 어, 반박하기를 형상투표지다. 딱 접었는데 그것이 펴, 펴졌다. 접힌 자국이 없어지는 펴지는 종이로 특별히 개발했다. 이렇게 했는데 아, 많은 사람들이 반발하고 있어요. 어떻게 접혀진 것이 펴질 수 있냐고. 그건 전혀 가능성이 없다고. 실제 그 가능성이 없는 것을 선관위에서 그렇게 얘기했다가 아주 큰 사람들한테 아주 공격을 당, 당하고 지금 국민들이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제 돌돌 말아서 하는 투표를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폈다. 돌돌 말아도 다르다니까. 돌돌 말아도. 살짝 접어도 그게 살짝 접어도 접기만 하면 또 다르다니까. 지폐를 딱 접었는데 폈다. 완전 다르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지폐를 또 만든 곳이 또 있다고 지금 사람들이 또 제보를 하고 있어요. 어, 거기 아르바이트생이 성남 중구, 중, 어, 중원구의 소재에 거기 그 삼립빵 어, 박스를 납품하는 그런 제조 공장에서 투표지를 계속 만들어냈다. 그런 투표지가 사전투표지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전투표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사전투표지하고 또 콩고에 그 투표지를 만들었다. 왜 이렇게 콩고 지역에 거기서는 콩고에서는 콩고 자기들이 그런 투표지를 만드는데 왜 거기서 만드냐 이거예요. 엄청나게 만들었는데 만들었으면 거기서 알바를 알바비를 줘야 되는데 알바비도 안 줘서 그 임금 체불 때문에 카페도 만들어져 갖고 시끄러웠다는 것입니다. 근데 한동안 사람들이 막 젊은 애들 천이십들이 막 삼립빵 박스에 들어있다고 막, 막 그랬어요. 춤도 추고 막 그런 영상이 한 사 년 전에 나옵니다. 왜 삼립빵 박스 속에 그게 들어가 있느냐. 투표지가 정식 중앙선관위에서 넣어놓는 박스에 넣어야지. 왜 삼립빵 박스에 들어가냐. 엄청나게 삼립빵 박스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었어요, 전국에. 그러니까 그 선관위에서 해명하기를, 아, 그 삼립빵 박스 그것은 사람들이 빵을 먹다가 선거운동하다가 빵을 먹다가 그렇게 한 것이다. 그래서 넣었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게. 근데 그 또 제보가 나온 거예요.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거. 그렇지 않습니까? 선관위도 나름대로 다 방어를 했는데 지금 다 국민들이 다 일어나게 생겼습니다. 지금 그 대통령도 한번 시스템 점검을 위해서 한번 알아보겠다 이렇게 하는데 그냥 대통령도 넘어가려고 해도 국민들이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국민들이. 국민들이 난리 났습니다. 왜 어떻게 그런 종이가 나오냐, 위폐가 어떻게 나오냐 하는 거고 똑같은 거예요. 위폐 나왔는데 그걸 갖다 누가 뭐, 누가 만들었는지 그걸 몰라가지고 그냥 기각시키냐. 말도 안 되는 거죠. 왜?
가짜 돈이 만들어지게 되면 이 가짜 돈을 가지고 가난 일도 안 하는 사람들이 부자 노릇을 하게 되고 집 사고 논 사고 아파트 사고 건물 사고 땅 사고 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완전 나라가 개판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이 가짜 투표지 가지고 거기서 구, 이거 국회의원 되고 지방자치장 단체장 되고 특히 국회의원 돼가지고 법을 바꿔서 자기들 나름대로 완전히 딴 나라를 만들어버리고 자기 완전히 국민들이 그런 의견과는 상관없이 국민들의 의견을 대표해서 어, 세운 것이 국회의원 각 지도자들 아니겠습니까? 지방자치단체장은. 그런데 그 사람들이 아니요. 왜? 가짜 투표지 때문에 바뀌어서 바뀐 겁니다. 그러면 국민들이 선택한 것이 잘못 선택한 것이 되어서 나라가 개판이 돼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민들이 난리 난 겁니다. 왜? 그런 가짜 투표지가 왜 나왔느냐. 선관위에서도 그랬어요. 그럼 그것은 인정, 이거 그, 아, 대법원에서도 인정을 했지 않습니까? 그, 그, 그건 가짜 투표지. 그 빳빳한 것을 밤새 센 거예요. 대법원에서. 세다 보니까 그것도 이상하거든. 그렇다, 그렇다고 해서 기각을 시켜요? 그걸 수사를 해야지. 이런 모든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대통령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에이더블유이비, 어, 어, 에이웹이라고 해서 세계 선거관리 어, 위원회 그 시스템 점검을 하자고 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거기서 유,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그걸 갖다 이, 어, 제기를 했어요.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받아들여서 그 선거, 선거 부정에 대한 것을 받아들여 한번 살펴보자. 그래서 지금 선거 시스템을 한번 어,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런 것들이 전 세계에 지금 나갔는데 그로 인해서 부정이 많다고 난리가 났어요. 한국의 그 시스템 정말 하지 말라. <coughs> 콩고 같은 데서 와서 절대 그것 좀 하지 말라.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부정이, 부정선거가 빗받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뭐 여러 가지 가짜뉴스라고 하는 얘기들이 많이 다 돌아다니지만 그 확인이 안 된 거죠. 뭐 선거, 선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제이 생활관에서 그런 해커들이 뭐 잡혔다 이런 얘기는 하, 아, 스카이데일리에서 얘기했는데 그것은 정확하게 그런 팩트 체크가 안 됐고 또 그 이후에 아, 어떤 확실한 증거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런 모든 것들이 정확하게 다 국민들이 그런 의혹을 다 해소하고 이번 계기에 새롭게 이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